철석이여 그렇게 부딪혀라. 어 바다 위에 부딪혀 깨어져도 언제까지 나의 파도여, 거침없는 나의 파도여, 노동자의 바다여.
안녕하세요. 정외일반 문선배 초아 김수민 인사드립니다. 방금 저희가 보여드린 문서는 파도 앞에서라는 곡인데요. 요즘 시대는 독재와 같이 우리가 함께 싸워야 할 거대 악이 없어졌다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 삶의 조건을 힘들게 만드는 부조리와 모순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노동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얼마 전 청주에서 한 노동자가 지게차에 치였습니다.
구급차가 그를 싣기 위해 왔지만 다시 돌려보내졌습니다. 그렇게 속절없이 시간을 보내며 그는 죽어갔는데요. 손석희 앵커의 말을 빌리자면 그는 살 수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람보다 돈이 우선시되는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파도 앞에서의 노래 구절 중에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멀리선 느낄 수 없네 부딪혀오는 함성 소리를. 멀리서 느낄 수 없었던 노동자들의 문제를 저희의 몸짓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느낄, 느낄 수 있었다면 하는 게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 저희가 그 다음 보여드릴 문서는 새물이란 곡인데요. 저희 정경대에서는 매년 삼월에 교육권리 찾기 운동에서 새물을 배우곤 합니다. 아는 분들은 같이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민중문화는 말 그대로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더 의미가 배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새물도 가사가 참 예쁜 곡이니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싱그런 봄날에 따뜻한 햇살보다 뜨거운 태양 내리쬐는 거리를 벗삼아 화창한 가을날 시원한 바람보다 시린 바람 몰아치는 언덕의 선우리
사람이 더불어 사는 세상
포기할 수 없기에
부서지고 깨어져도 우린 두렵지 않아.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딛는 우리의 힘찬 걸음이 아름다운 세상 만드는 한두 걸음 되는 걸 조금씩 조금씩 흘리는 우리의 땀방울이 더러운 세상 씻어내는 맑은 샘물 되는 걸. 사람이 더불어 사는 세상
포기할 수 없기에
부서지고 깨어져도 우린 두렵지 않아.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딛는 우리의 힘찬 걸음이 아름다운 세상 만드는 한두 걸음 되는 걸 조금씩 조금씩 흘리는 우리의 땀방울이 더러운 세상 씻어내는 맑은 샘물 되는 걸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딛는 우리의 힘찬 걸음이 아름다운 세상 만드는 한두 걸음 되는 걸 조금씩 조금씩 흘리는 우리의 땀방울이 더러운 세상 씻어내는 맑은 샘물 되는 걸.
마지막으로 중앙노래패 노래월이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중앙노래패 노래열입니다. 노래열은 천구백팔십 년에 석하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시작한 이래 삼십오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중앙노래패입니다. 노래패란 주로 운동권에서 민중가요를 부르던 사람을 뜻하고요. 민중가요는 사회운동에서 부르던 노래를 총칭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시대 상황이 변하면서 과거 노래패가 생겨나도록 만들었던 그런 사회운동들이 거의 사라진 마당입니다. 이에 따라 노래패들은 정체성을 잃고 여타 다른 락밴드와 다를 점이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달라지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의 상황과 시대에 맞게 불렀던 노래가 그 시절의 민중가요라면 오늘날의 상황과 시대를 반영한 노래가 오늘날의 민중가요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래패라면 다른 락밴드처럼 같은 가요를 부르더라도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뭔가를 전달하기 위해서 어떤 메시지를 담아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래얼은 공연을 기획해서 우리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날의 상황과 시대를 반영한 메시지를 관객들에게 전달함으로써 관객들이 노래를 듣고 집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그 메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끔 하는 그런 공연을 기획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마이크 체크. 네, 나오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노래패, 아, 중앙노래패 노래열의 부회장을 맡고 있는 안미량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들려드릴 노래는 들국화의 걱정 말아요 그대라는 노래인데요. 다들 아시죠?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네, 다 아시는 걸로 알고요. 네. <laughs> 저 이게 후렴구가 계속 반복되잖아요. 이렇게 다 같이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